뭐지? 되게 아기자기하게 시작하는데? 근데 이게 왜 공포지?
Welcome! The gate is open.
봐봐, 아까부터 누구 있었다니까? 으아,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야, 잠깐만, 왜? 이 악독한 변태 새끼들. 오늘 자유이용권은 밤 7시까지다. 너희들 선생님 없다고 그 막 뛰댕기고 다른 학교랑 싸워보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알겠지? 그리고 저녁 6시까지 입구로 다 나온나. 6시까지 안 오면은 내 데리고 가본다. 뭐지? 되게 아기자기하게 시작하는데? 근데 이게 왜 공포지? 그냥 그런데? 왜 파피랑 똑같다는 급이지? 챕터 1 Worlds of the Fear. 깜찍한 동물들이 나온다고? 일단 저는 게임을 하면 시작 부분을 잘 돌아봐요. 여기에 뭔가 숨겨진 아이템이 있을까 봐. 안 눌리는데? Push! 안 되네. 근데 굳이 야간에 이 놀이동산을 가는 이유가 뭘까? 아하하하하. 자동문이구나. 보고 계셨군요. 예, 예. 예, 잠깐 순찰왔습니다. 예. 여기 사건 발생 신고가 들어와서요.
And welcome to Indigo Park!
오케이, E를 누르면 된다.
Hi, I'm Rambley, Rambley the Raccoon, and it's my job to make sure you're... I don't seem to have your face in our guest list. Is this your first time here at the park?
뭐야, 얘 AI야?
Or did you just get plastic surgery?
AI네? 나를 어떻게 알아봐? 아무튼 나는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래. 그런 느낌입니다. Meet Rambley at the park main gate. 열려라 참깨. 안 열리는데? 근데 안에 뭐가 있는데? 소리가 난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가야 돼? 아닌데?
What's the holdup? The gate is open.
아이씨, 근데 이게 왜 공포지?
Head on to the entryway.
아이, 놀래라 개새끼.
Hold on.
이 안에 뭐 소리가 자꾸 나는데? 열어놨네. 아, 기계 소리네.
Ah.
뭔가 부품이 모자라다고 내보고 찾아보라네? 이걸 내려야 되는데 부품이 없다고. 뭐야? 별로 저건 필요 없을 것 같고. 톱니바퀴 여기 있네. 오케이. 밝으면 무섭지 않아. 그럼 이제 저기 문이 열렸겠지?
Almost time. Welcome to Indigo Park!
Welcome to Indigo Park. Indigo, we just go. Fuck the up. 노래 부르면 덜 무서워 원래.
And we're a critter cuff! I think there's some in the gift shop.
Critter Cuff가 필요한데 그게 gift shop에 있을 거다. Critter Cuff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입장 그런 건가 봐. 인형 같은 거 주워야지.
Your very own critter cuff!
야, 이 AI가 무섭다.
A new way to interact with the park that also doubles as a pedometer, heart monitor, and mood ring.
아, Critter Cuff가 이거네. 이제 팔찌 같은 거네. 오케이, 오케이. 뭐야? 문이 잠겼다는데? 이렇게 해서 띡 찍으면 문이 열리겠지?
Hooray! Great work, buddy!
Hooray! 오케이, 인디고 Adventure! 예! 이제 tutorial은 끝났다, 조마나 약간 이런 느낌? 그냥 입장 그 자유이용권 같은 건가 봐. 뭐야? 어?
어? 이런데 하나하나씩 다 체크해놔야 돼. 언제 어디서 미친놈들이 나올지 몰라.
Pardon our dust, buddy. Why not celebrate this great deal with a ride on my railroad?
아무튼 이거 타야 되나? 그냥 이거 롤러코스터 타이쿤이잖아.
Welcome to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다. 아,
this week.
절대 의심을 놓지 마. 어? 뭐야 이 새끼!
Store.
이 봐봐, 누구 있다니까? 봐봐, 아까부터 누구 있었다니까? 봐봐, 봐봐, 그 문이 왜 잠기냐고. 봐봐. 아, 진짜. 아, 옆에서 튀어나오겠네. 아, 아까부터 뭐 자꾸 지나다니는 것 같더라니까. 방금 문 잠겼잖아. 옆에 쳐다보고 있겠네, 이 개새끼 이거. Get the ride back up and running? 안 넘어가지는데? 아, 야, 야, 무섭다. 그만, 그만 찡찡대라. 아, 씨.
안녕하세요.
아, 씨, 개새끼야. 아, 이거 또 찾아야 돼, 부품. 오케이, 오케이. 하나 찾았고. 아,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고친 것 같은데? 아, 그냥, 아, 놀이공원 순찰이 아니라 수리네, 수리. 수리기사네, 수리기사. 이거는 아무튼, 이거 체험 끝났음. 이게 뭐야? 불은 켜져 있네, 그래도? 아이, 뭐 별거 없네.
Hey, buddy, come on. Well, look at that. You're at Jetstream Junction.
이거 열려고?
Friendly Wrangler can help you get in.
또 보물찾기 시키네. 내 제일 싫어하는 거. 아. 찾아라 비밀의 열쇠, 비로 같이 얽힌 모험들, 현실과 또 다른 세상, 환상의 디지털 세상. 라이언 동굴에 있다 했다고? 아, 나 열쇠에만 집중해서 봐갖고. 이게 뭐야? 이 봐봐, 이 CCTV에 뭐 지나가는 거 찍혔잖아. 이 봐봐. 여기 다시 가야 된다고? 맞아. 아, 여기 안 가짐, 안 가짐. 물에도 안 들어가지고. 뭐지? 왜 자꾸 새 긁는 소리가 나지? 여기 있나? 카페. 문은 안 열리고. 게임 잘못 고른 것 같은데? 나 뭐 파피보다 무섭다길래 후기를 약간 초등학생들이 쓴 것 같은데? 아까 안 열리던 문으로 가라고요. 아, 혹시 저 극장? 아, 여기? 극장 말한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고? 사자 있는데? 아, 잠깐만. 저 사자 일어나갖고 내 죽이려고 뛰어오겠네. 종이 가야겠구만, 이거. 잠자는 사자의 코트를 건들면 안 된다.
안녕히 가세요.
어! 아, 이 새끼 이거 어디서 막 뛰어나오겠네. 아, 내 잡으려고 오겠네. 100%다, 이거. 100%다, 100%. 이 새끼 내 잡으려고 온다. 잠자는 사자의 코트를 건드렸기 때문에. 근데 이거
Hey, buddy, I've got eyes all over the park, but I can't see anything behind the stage.
Going back there, be careful. Your critter cough is not yet able to resuscitate you.
다시 돌아가라는데? 뒤에 아무것도 없다고? 하지만 스트리머라면은 이런 것도 갈 줄 알아야지.
안녕하세요.
아, 저기 쳐다보고 있네, 사자가. 불 끄면은 모르지 않을까? 이 사자가 내 쳐다보고 있네. 내 잡아먹으려고. 어느 정도 넘어가면 내 죽일라나? 아까? 안 보이냐고요? 여기 있잖아. 저기 정면에. 가면 죽을 것 같은데? 바로 어! 아, 씨발! 가자! 나가라는데 가야지. 왜 안 열리노? 잠깐만. 어? 아, 저 사자한테 가야 되네. 아, 바로 정면 돌격하겠습니다. 네. 별거 있나? 돌진! 마! 한다 할래? 맞다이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으아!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씨발, 들어오지 마! 일단 여기까지 못 오겠지. 잠깐만, 여기서 내가 뭘 챙겨 나가야 되지? 열쇠. 열쇠, 열쇠. 아, 깜빡할 뻔했네. 열쇠, 열쇠. 여기 있네. 이거, 이거? 밖에 뭐, 많이 화난 것 같은데, 사자? 라이언 하트 되게 많이 화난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게임 특성을 내가 캐치했어. 이 게임 나는 죽지 않아. 안 죽게 만들어놨네. 그리고 그냥 자기들 루트에 따라서 공포감 조성해놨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존나 달리면 안 죽음. 파악했어. 런, 약간 템플런 같은 거죠. 템플런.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그냥 안 보면 돼, 안 보면 돼, 안 보면 돼. 안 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안 보면 없어, 안 보면 없어. 안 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으라고.
안녕하세요.
어! 아! 개새끼야! 뭐, 왜, 뭔데, 뭔데, 뭔데? 아, 이 삐삐삐 소리에 공격을 당한다고? 아, 놀래라, 씨. 아우, 개새끼 저거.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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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삐삐삐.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든 내가 그냥 살아남기만 하면 되네. 이제 아침이 밝고 있죠? 아유, 죄송합니다. 아, 이게 버려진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의 슬픔을 담은 약간 슬픈 게임이네. 이 친구들이 이제 버려진 거야, 이 동물원에. 되게 슬픈 게임이다, 슬픈 게임. 공포 게임이라기보다 좀 슬픈 거야.
Why don't you check out my...
이거는 무슨 <laughs> 아니, 놀이기구를 체인블록에 걸어놓고 하는 놀이기구 어딨노? 어? 아니, 호이스트에다가, 호이스트에 걸어놓는 놀이기구 어디 있습니까? 아들이 다 쭉, 참나. 위에서 한번 딱 봐줘야지.
No, this is horrible.
안 넘어가지네.
Top races.
아무튼 거기 빨리 체크하러 가라 이 말이네. 저기네, landing pad. 잠깐만, 저 인형 아니야? 인형은 못 참지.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했는데 30분밖에 안 까졌다고? 아씨. 공포게임 룰렛 폐쇄해야겠다. 되게 귀여운데 여기? 어, 뭐야, 오징어 게임 아닙니까? 어, 돌아가네? 흰값만 함부로 돌리면 안 되는 것 같은데. 퍼즐이 있네. 그러면 퍼즐을 맞춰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뭐지? 빨간, 초록, 노랑, 파랑, 보라. 퍼즐을 맞춰야 되는데 힌트는 딱히 없고. 아니, 빨간색이 왜, 아니, 저 2층에 올라가야 되나 그러면? 보라색 별? 이거는 그냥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빨간색 별, 세모가 아무것도 없음. 얘 별 모양? 아, 시작! 아, 두루미 인간, 넌 뒤졌다. 따라간다, 바로. 딱대! 딱대, 두루미! 어딨어? 두루미 딱대, 그냥. 바로 치킨 먹으러 간다. 딱대! 어디 갔어, 두루미? 아, 이런 식으로. 초록색은 세모다. 오케이. 두루미 세모. 아, 두루미가 아니라 초록색 세모. 파란색 별. 오케이. 파별. 오케이. 초록색 세모, 파별. 초록색 세모, 파란색 별. 까먹기 전에 해놓을까? 한 번에 할까? 사실 이거부터는 경우의 수로 그냥 돌려버리면 안 되나? 어떻게든 잔대가리로 게임 깨려고. 아까 이 친구가 일로 가서 내 따라갔잖아. 그럼 일로 가야 뭐가 하나 또 나오겠네. 그럼 여기에 이 새끼가 또 기다리고 있겠네. 아, 이번에 안 쫀다. 이번에 안 쫀다. 나오겠지. 한 이쯤에서. 어! 잠깐만. 여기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이 게임 특성상 내가 간다고 해서 죽진 않을 듯. 밤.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치킨 일로 와. 황금 올리브로 만들어버릴라니까, 이 개새끼가. 일로 와. 그냥 일로 와, 빨리. 말로 할 때 온나. 참 피곤하게 하지 마. 동그라미. 노란색 동그라미. 놓칠 뻔. 아, 말로 할 때 온나, 개자스가 막. 다 때려 빠뿔라, 막. 어디 갔어? 이 새끼가 막. 오케이. 그 다음에 요 세 개 맞췄으니까 이거는 찍으면 돼, 그냥. 돌려서 그냥 반응 보면 돼. 열렸다. 오케이. 네. 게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야, 근데 이거 되게 질감이, 실제 질감 같다. 어! 야, 왜 안 도망가? 왜? 왜? 야, 잠깐만, 왜 안 도망가야 돼? 와, 야, 야, 아까는 쫄았잖아, 이 개새끼야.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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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대가리. 야, 아까랑 말이 다르잖아. 그리고 여기서 튀어나오면은 내가 일로 가야 되네. 오케이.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노 밖으로 들어와. 바로 간다.
바로 도망간다. 도망가는데 일각인 있지 또. 런상도 바로 튄다. 연무라. BBQ 황금 올리브로 만든, 어이, 뭐야 이거. 어? 아, 놀래라. 황금 올리브 만들기 전에 연무라. 야, 왜 갑자기 앞에서 와? 아니, 이건 아니잖아. 잠깐만. 아니, 아, 진짜 갑자기 앞에서 튀어나오는 거 좀 아니지 않나? 어? 야, 너는 게임에 이렇게 상도덕 없게 하면 되냐? 어? 잠깐만, 이거 길찾기 조졌는데? 어떡하지? 어? <laughs> 파파고 이지랄. <laughs> 빨리 좀 가자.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걸리면 안 되지. 이 틈새에 바로 콜렉션 챙기기? 쎄한데.
Ah, there you are, buddy.
때려, 빨리.
Hold on.
뒤질래.
This room's staff only. Come on in, new staff.
닥치라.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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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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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놀래라. 어우, 씨. 어우. 아, 놀래라. 어우, 씨. 아, 결국에 사자도 죽었고, 새도 죽었고. 그럼 뭐가 남았지? 아, 너구리가 남았구나. 아, 이게 또 뭐야.
Okay.
이 게임 만든 애들이 약간 변태네. 노래가 좋은 것도 아니고, 가사가 재밌는 것도 아니고, 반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3분에서 5분 정도의 크레딧 영상을 다 보게 만드는 이 악독한 변태 새끼들. 끝났네, 아무튼.